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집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홈트레이닝에 대해서 선생님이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어, 제가 일 년 동안 수업을 마무리하면서 여러분들에 대한 의견을 많이 받아봤었는데요. 그 의견 중에 얘기가 가장 많이 나온 게 어, 홈트레이닝을 따라하면서 너무 좋았는데 어, 동작이 너무 고강도여서 좀 따라하기가 힘들었던 친구들이 얘기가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어, 집에서 그 친구들을 위해서 아, 조금이지만 그래도 좀 움직일 수 있는 동작 그리고 스트레칭에 대해서 한번 수업을 진행해보자고 합니다. 먼저 선생님은 각 동작별로 이 분 정도를 준비했어요. 이 분 정도를 준비를 해가지고요. 여기 앞에 타이머를 설치해서 두고 타이머에 맞게 여러분들과 동작을 수행하려고 합니다. 동작은요, 이제 걷기, 기본적으로 걷기, 그리고 우리 팔 벌려뛰기 하잖아요. 팔 벌려뛰기. 이 동작도 집어넣고요. 그리고 좀 스트레칭도 좀 하고 이렇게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타이머를 맞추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동작은요, 제자리에서 걷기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되게 가볍게 이렇게 걸으면 운동이 될까요? 잘 안 되겠죠. 그러니까 운동을, 어, 제자리 걷기를 수행할 때는, 어, 밑에 집에 층간소음이 발생하지 않을 정도로만 뒤꿈치를 살짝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바른 자세로 걸어주길 바랍니다. 우리 이 동작을 이 분 동안 수행할게요. 저강도로 이제 좀 오래 수행하는 걸 목표로 오늘 수업을 진행합니다. 바른 자세로 걸어보세요. 허리가 숙여져 있지는 않은지, 너무 뒤로 이렇게 꺾여져 있지는 않은지를 확인하면서 바른 자세로 걷기를 수행합니다. 네, 지금 선생님 지금 말하면서 이렇게 걷는데요. 크게 걷는데요. 이것도 생각보다, 어, 어려워요. 네, 숨이 찰 것 같아요. 이렇게 계속하면. 집에서, 어, 좀 운동을 하고 싶은데 좀 방법이 없다 하는 친구들은 이렇게 좀 오랜 시간, 예를 들어서 한 십 분이나 이십 분 정도 제자리에서 이렇게 좋아하는 영상을 보면서 이렇게 걷는 것도 운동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일 분 삼십 초 지났습니다. 어, 이거 진짜 힘들어요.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십 초. 화이팅! 무릎을 많이 올릴수록 더 힘들겠죠? 네, 그만 삼십 초 동안 잠시 쉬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삼십 초 동안 이렇게 몸을 풀어보세요. 운동을 할 때 호흡법은요, 이제 코로 들이마시고 그리고 입으로 내뱉는 게 좋아요. 네, 코로 한번 해볼까요? 코로 숨을 깊게 들이마실 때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지 않도록 하고요. 제자리에 이렇게 선 자세에서 어깨가 올라가지 않고 여기 갈비뼈 부분이 확장되는 느낌으로 숨을 끝까지 들이마시고, 그 내뱉을 때는 입으로 숨을 내뱉는데 먼저 갈비뼈 부분이 수축되고 아랫배 부분 그리고 아랫배 밑부분에 남아있던 공기까지 모두 뱉는다는 느낌으로 수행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두 번째 동작은요, 점핑 잭. 이거 알죠? 나비뛰기 이 분 동안, 아우, 이 분 동안 이거 굉장히 힘들 것 같긴 한데 좀 어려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좀 이렇게 팔 동작을 좀 낮춰가지고 수행하면 될 것 같아요. 또 마찬가지로 아랫집에 소음이 크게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동작을 수행해주세요. 시작! 속도도 자신의 속도에 맞게 하면 되겠죠? 좀 더 빨리 뛰면은 더 힘들겠죠? 그러니까 속도를 맞춰서 자신의 속도에 맞게 뛰면 될 것 같아요. 구도를 좀 잘못 잡은 것 같아요. 상, 위에가 좀 많이 잘리죠? 밑엔 남고. 아직도 일 분도 안 됐다는 거. 천천히 뛰어야겠다. 할 수 있는 만큼만 해보세요. 선생님도 요 뭐 한 한 달 정도 운동을 좀 못했더니 좀 살이 찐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좋아요. 사십 초 남았어요. 이십 초.
혹시 포기한 친구가 있다면 제자리에서 걸어주세요. 하, 그만. 우리 이번에도 삼십 초 동안 좀 쉴게요. 다리 좀 풀어주고 손도 좀 풀어주고. 자, 이번에는 간단한 스트레칭 좀 하겠습니다. 팔을 깍지 낀 상태에서 위로 쭉 올려주세요. 오른쪽으로 기울여주세요. 이때 내가 상체가 이렇게 앞으로 숙여지지 않고 뒤쪽, 그리고 내 팔이 이렇게 옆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위쪽 끝까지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 가능한 친구들은 지금 위쪽에 있는 팔을 아래쪽에 있는 팔이 손목을 잡고 쭉 당겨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반대쪽. 반대쪽. 먼저 깍지 끼고 쭉 늘린 다음에 네, 손목을 잡고 쭉 늘려주세요. 그리고 어깨를 짧게 돌리겠습니다. 힘들죠? 선생님도 좀 힘드네요. 이번엔 크게. 너무 이렇게 빨리 돌리면 부상당할 수도 있으니까 천천히 자신의 속도에 맞게 돌려주세요. 그리고 발을 길게 해서 스트레칭. 가능한 친구는 발등을 내 몸쪽으로 쭉 당겨서 스트레칭 해주세요. 여기 종아리 비복근이랑 안쪽 햄스트링에 자극이 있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네, 반대쪽 마찬가지로 가능한 친구들은 발을 내 몸쪽으로 당기고 스트레칭.
네, 좋습니다. 우리 이번에는 플랭크, 플랭크 일 분만 해볼까요? 선생님도 일 분 할 수 있을지 없, 없을지 잘 모르겠는데 일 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 분. 플랭크 일 분, 오 분이 됐네요. 일 분. 네, 시간을 봐야 하니까 선생님 컴퓨터를 여기다 놓고 하겠습니다. 일 분. 플랭크 동작은요, 이렇게 팔꿈치를 댄 상태에서 내가 이렇게 다리를 풀어주는데요. 이때 이제 엉덩이가 너무 내려가도 안 되고 엉덩이가 이렇게 올라가도 안 돼요. 그래서 그리고 땅을 꼭 밀어준다는 생각으로 수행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 분 해보겠습니다. 시작! 자, 어깨를 밀어서, 원래 어깨에 힘이 없으면 이렇게 되잖아요. 어깨를 쭉 밀어서 힘을 주서 하면 되겠네요. 선생님 지금 잘 되고 있나요? 엉덩이 좀 높은가요? 네. 일 분. 십오 초 남았습니다. 그만. 자, 이 자세 그대로 팔을 바닥에 짚은 상태에서 쭉 들어서 스트레칭 해주세요. 뒤쪽으로. 허리가 아픈 친구들은 이 동작을 많이 해주면 좋대요. 그리고 무릎을 꿇고 앉아서 어깨도 한번 늘려줍니다. 네. 자, 우리 이제는 마지막 동작인 와이드 스쿼트만 하고 오늘 수업을 마무리 해볼 텐데요.